안녕하세요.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, 부동산 토큰화에 대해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글로벌 피엠씨주 김용남 대표이사 사장님의 한경닷컴 더 머니스트 칼럼을 바탕으로요. 이 기술이 정확히 뭐고 또 부동산 시장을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. 어, 단돈 몇십만 원으로 해외 유명 빌딩의 일부를 소유한다, 이런 세상. 상상만 해도 신기하지 않나요?
네, 그 김용남 대표님 칼럼에서도 지적하셨듯이 이게 그냥 뭐 새로운 투자 상품 하나 나왔다, 이런 차원이 아닙니다.
아, 그런 게 아니군요.
네, 블록체인 기술로 부동산 소유권이나 거기서 나오는 수익 같은 걸 아주 잘게 쪼개서요. 디지털 토큰으로 만드는 방식인데요. 사실 핵심은 그겁니다. 투자 진입 장벽을 아주 획기적으로 낮췄다는 거.
진입장벽이요?
네, 예전에 뭐 수억 원은 있어야 좀 넘볼 수 있었던 그런 우량 부동산에도 이제 소액으로 투자가 가능해진 거죠. 그러니까 이게 부동산을 보는 관점, 또 거래하는 방식 자체가 근본적으로 변하는 어, 일종의 패러다임 전환인 겁니다.
와, 패러다임의 전환이라니 정말 큰 변화인데요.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봤을 때 가장 와닿는 장점은 뭘까요? 접근성이 좋아진 거 말고 또 다른 매력이 있을까요?
그게 바로 유동성이랑 투명성이죠.
유동성, 투명성.
네, 기존 부동산은 아시겠지만 팔고 싶다고 바로 현금화하기가 좀 어렵잖아요.
맞아요. 시간도 걸리고 절차도 복잡하고.
그렇죠. 근데 이 토큰화된 지분은 음, 디지털 자산 거래소 같은 데서 이십사 시간 실시간 거래가 가능해요. 필요할 때 현금으로 바꾸기가 훨씬 쉬워진 거죠. 이게 바로 유동성입니다.
아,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게 된다는 거군요.
네, 비슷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투명성.